다들 같은 마음이겠지만 저는 설거지가 너무 싫습니다. <laughs> 그래도 밥을 해먹고 살려면은 어쩔 수 없이 설거지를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하고는 있는데, 저만 그런 건 아니죠. 내가 싫어하는 일이라도 안 하면 안 되는 일들이 정말 많지만 옷은 정말 좋은 게 뭐냐면은 옷만큼은 진짜 좋아하는 걸 입을 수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옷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저에게는 되게 소소한 행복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저의 시그니처 카테고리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제가 진짜 자주 입잖아요, 이거 가디건. 또 이 가디건이 진짜 좋은 게 지금 같은 날씨에는 이렇게 셔츠나 티셔츠 위에다가 아우터로 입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 날씨가 추워지면은 레이어드용 이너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 점이 되게 좋아서 가디건을 되게 많이 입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디건, 제가 진짜 요즘에 자주 입고 있는 가디건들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 자주 입는 첫 번째 가디건은 가디건 하면 딱 생각나는 외형을 가진 이렇게 브이넥으로 파인 그런 가디건입니다. 이런 기본 스타일의 가디건은 안에 이너로 셔츠나 티셔츠 같은 걸 입어주면은 되게 잘 활용할 수 있어가지고 어, 한 개쯤은 있으면 되게 좋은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얘는 보면은 터치감이랑 그 착용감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 몸에 안착되는 착용감? 그래서 지금 제가 많이 애용하고 있는 좀 에센셜한 가디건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런 기본 가디건을 사신다면은 개인적으로는 면이나 캐시미어로 만들어진 가디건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에센셜한 아이템들은 오래 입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커피포트 하나 사야 되는데 그게 귀찮아가지고 맨날 이렇게 냄비에 끓여 먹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지금 찍고 있는 이 영상처럼 주간상자라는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일상적이고 편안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괜찮은 제품들을 더 자주 소개해드릴 수 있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주간상자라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주간상자랑 월간상자라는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한 달을 풍요롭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가디건은 작년에도 제가 소개해드렸었던 셔터의 로고폴로 가디건입니다. 이 카라 가디건은 가디건 중에서도 귀여운 포멀에 가까운 가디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작년에 다크 네이비 색상을 구매해서 잘 입고 있고 이번에도 이 색이 나오긴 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셔터의 로고 패턴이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핏감은 약간 이렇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냥 단품으로 뭐 티셔츠 위에다가 입어도 이쁘고, 아니면 이렇게 조금 블루톤의 셔츠, 아니면 그레이톤의 셔츠, 핑크색도 괜찮고 아니면 보라색도 괜찮고 그런 셔츠를 조금 얹어주면은 되게 이쁘게 연출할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참고로 이번에 윤호님이랑 민영이도 그레이랑 네이비랑 사더라고요. <laughs> 아, 그리고 원래 커피도 점심 먹고 카페에서 막 사다 먹고 아침에 사오고 이랬는데 생각보다 사무실에서 일을 하니까 그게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에는 이렇게 민영이가 사다 준 탐앤탐스 드립커피를 한 잔씩 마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려먹는 게 뭔가 좋은데 아직 드린이어가지고 혹시 커피 드립 내리는 거 고수분들 있으시면은 이런 거 좀 좋은 것 좀 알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라든지. 세 번째 가디건은 두꺼운 가디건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만한 가디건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두께가 뭔가 느끼기에 엄청 묵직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무게도 좀 무게감이 있고 마르신 분들이 입기에도 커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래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그거에 맞게 되게 매력적인 핏감이 나와가지고 이 점이 되게 좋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아 근데 얘는 가격이 삼십만 원 조금 안 되는 가격인데 비싸죠 당연히. 근데 사실 비싼 만큼 진짜 잘 만들어진 옷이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진짜 만족스럽습니다 솔직히. <laughs> 좀 관심 있는 가디건들이 있어가지고 일단은 이 첫 번째는 브라운야드의 칼라 가디건 그레이 색상인데 이 가디건을 보면은 전체적으로 되게 탄탄해 보이고 소재감이 그냥 단색이 아니라서 그게 되게 이쁜 것 같아서 가격은 조금 있지만 한번 관심을 가져볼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분홍색 파란색 가디건 another 컬러인 브라운 색상 가디건인데 라그랑즈라는 브랜드 아시죠? 브라운이 너무 이뻐가지고 전 얘를 되게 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조만간에 이 라그랑지 카라 가디건 브라운 색상 코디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쿠어인데 쿠어의 top fill 캐시 울 카라 가디건 딥 퍼플 색상인데 얘는 엊그제 이제 무신사 테라스에서 팝업을 하고 있길래 입어봤는데 어 이게 색감이나 뭐 실루엣이 이쁘게 떨어져서 얘도 슬쩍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셔터 plain round neck 카디건이라는 건데 이 가디건이 레이어드 하기에 진짜 좋은 포지션인 것 같아가지고 두께감도 그렇고 룩북에서 레이어드 하는 거를 보고 반해서 얘도 일단 관심사에 넣어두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마티스타 큐레이터. 이 친구도 이제 마티스타 큐레이터 촬영하면서 입어봤던 친구인데 모헤어 가디건이 요즘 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요게 되게 색감이 진짜 웜해가지고 아 진짜 예쁘다 생각이 들었던 제품입니다. 네, 마지막 가디건은 이제 어나더오피스의 이름이 되게 정겨운 그랜드마 가디건입니다.
지금 입고 있는 건 브라운 색상이고 페어 아일 패턴으로 되게 봤을 때는 진짜 뭔가 어려워 보이고 이러는데 막상 입으면 되게 어디든지 잘 어울리기도 하고 이 친구도 입어보면 느끼겠지만 되게 귀엽게 포멀함을 연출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되게 좋아하는 가디건 중 하나입니다. 실루엣이 동글동글하게 떨어져가지고 포근하고 아늑한 인상을 내고 싶은 분들이 입으시면은 진짜 예쁜 가디건이니까 뭐 chino 팬츠에도 매치해도 되고 슬랙스에 매치해도 되고 이러니까 한번 기회 되시면은 경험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주간상자 가디건 편을 한번 쭉 살펴봤는데 앞으로도 이 주간상자라는 컨텐츠를 계속 해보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괜찮다면은 뭐 많은 의견 남겨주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 <laughs>